자, 비티입니다. 이번 수능 특강에 영어 독해연습 십이 강의 십 번 문제요. 이거 하고 나면은 이제 뒤에 영어 독해연습이 테스트밖에 안 남아서 뭐 영어 독해연습 지문 올리는 거는 이 문제로 끝일 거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어떤 뭐 이 고등학생들 뭐 이 학년이나 삼 학년들이 볼만한 다른 어떤 이 또 독해책 가지고 제가 봐서 좀 쓸만하다, 뭐 내용도 좀 많이 차고 괜찮은 것 같다는 그런 어떤 독해책들을 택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수능 완성이랑 같이 그런 지문들을 올릴 거예요. 그래서 영어 독해 연습에 관한 어떤 지문들은 이십 번이 마지막이 될 거예요. 뭐 테스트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이 풀어보시고, 그리고 또 혹시나 테스트에 있는 것 중에서 좀 뭐 이렇게 몇 번 좀 봐줬으면 좋겠다고 하면 그런 거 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건 따로 올려놓을게요. 자, 보면 어, 어휘 문제죠. 아, scientific research, 이 과학 연구, 조사, 과학적 연구라는 게, 조사라는 게 be based on에서 뭐뭐를 근거로 하다는 소리죠. 뭐뭐를 근거로 하다. Typically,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뭐를 근거로 한다는 거야. 어, cycling에서 cycling, 그게 뭐 순환, cycling 이런 게 어떤 순환이나 어떤 주기 이런 소리죠. 순환이나 주기, 어떤 순환이나 주기. Involving 현재 분사로 뭐를 포함하고 있는, 중간에 주격관대는 비동사가 생략됐죠. Several distinct stages. Distinct라는 말 구별이 되는, 뭐 뚜렷한 이런 소리잖아요. 구별되는, 뚜렷한, 여러 개의 어떤 구별이 되는 뚜렷한 단계를 포함하는, stage 단계를 포함하는 어떤 순환이나 주기를 근거로 보통 scientific research, 과학적 연구를 한다는 거죠. 그럼 그 주기라는 게 사이클, 그 사이클, 그 주기 순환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start 어떻게 시작한다는 거. With a collection of incidental observation. 그런 어떤 incidental한 어떤 우연한 그런 어떤 이 observation, 관찰. 어떤 우연히 어떻게 뭐 생활하다 보면 어떻게 알고 되는 그런 어떤 우연한 그런 어떤 관찰들의 컬렉션과 그리고 가능한 possible한 설명, explanation, 뭐에 대한 이런 어떤 observation, 관찰들에 대한 가능한 설명에 대한 어떤 formulation. formulate가 원래 뭐 형성하다, 만들다 이런 거죠. formulation에서 뭐 공식화, 뭐 공식화하다, 뭐 formulate 공식으로 만들다 이런 동사들도 있지만 결국은 우연히 지내다 보면 알게 되는 어떤 우연한 관찰에 대한 어떤 모험과 이런 어떤 관찰들에 대한 possible explanation, 가능한 설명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거, formulation 해 놓은 거, formulation이 어떤 뭐 자세한 어떤 기록이나 설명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런 관찰에 대한 어떤 가능한 설명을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해 놓고 기록해 놓은 거, 이런 걸로 어떻게 보면 이런 주기, 과학적 연구의 이런 주기가 순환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This explanation known as, 그럼 이런 어떤 설명이라는 게 어떤 자기가 관찰한 거에 대한 설명이 결국 뭐로, be known as 뭐로 알려져 있는 거라는 거, 이론이라는 걸로 알려져 있다는 거죠. 결국 어떤 관찰을 하고 어떤 관찰한 것들에 대한 가능한 설명도 그게 일종의 이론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이론을 근거로 해서, based on 해서 we can then make a prediction. 우리가 어떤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 prediction. 뭐에 관한? conditions. 어떤 조건 상태 that we have not yet observed. 그래서 이거 지금 observed의 목적어 빠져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우리가 아직까지 뭐 해보지 못한 have not observed. 우리가 아직까지 관찰하지 못한 어떤 조건 상태에 대한 어떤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 어떤 이 이론을 근거로 해서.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해서 앞에 이렇게 설명한 걸 좀 간단하게 표현해서 다른 말로 하자면, 다른 말로 하자면, we can formulate. 즉, 우리가 이런 이론을 근거로 해서 이때까지 우리가 관찰하지 못했던 어떤 상태에 관한 어떤 prediction, 예측을 할 수 있다는 말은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specific, specific이라는 건 뭐 특정한, 구체적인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특정한 hypothesis, hypothesis는 말이죠. 가설이라고 하죠. 이런 특정한 hypothesis, 이런 가설들을 formulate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는 거. 즉, 이런 이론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specific한, 특정한 hypothesis, 어떤 가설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 Now we can design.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실험을, experiment, 어떤 실험? That, 주격관대죠. 뒤에 동사 A만 있네요. 뭐 하는, 뭐를 목표로 하는, to disprove our theory. 우리의 이론을 disprove 하는 걸 목표로 하는. disprove 이런 말들도 꼭 알고 있어요. approve가 왜 A P P R O V, approve는 왜 승인하다, 찬성하다 이런 소리잖아. approve는 반박하다는 소리야, 반박하다. 즉, 우리의 이론을 반박하는 거예요. 즉, 우리의 이론이 틀렸다고. 우리의 이론을 disprove. 반박할 수 있는, 반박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어떤 실험들을 우리가 디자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어떤 가설을 세우면서 우리가 갖고 있던 이론이 잘못됐다고. 그런 걸 어떻게 반박하는 걸 목표로 하는 어떤 실험들을 우리가 그 가설을 근거로 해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부가 설명해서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 놨죠. When result of our experiment. 그러다가 이제 우리 실험의 어떤 결과들이 result 이게 주어죠. 아, consistent. consistent 이런 단어도 꼭 기억해야 돼. 일관적인이라죠. 똑같다는 소리죠. 앞뒤가. 그러니까 어떤 그 실험의 결과들이 일관적이라면 뭐랑? With the theory. 그 이론하고 일관적이라면, 그 실험 결과들이 이론하고 똑같다면 we have no reason why you. 의심할 이유가 없다는 거. 무슨 뭘 의심해? That 접속사겠죠? Anything is wrong with it. 이 지금 그 이론 얘기하는 거죠. 이론. 그 이론에 뭐가 잘못된 게 있다고 의심할 no reason, 이유가 없다는 거. 왜? 실험해봐서 실험 결과가 그 이론이랑 consistent, 일관적이라면 똑같다면 뭐 그 이론이 잘못됐다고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거죠.
음, 그리고 when the results are inconsistent. 그렇지만 만약에 그 결과가 inconsistent 하다면, 일관적이지 않다면, 그럴 때는 we will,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either 상관접속사 있으니까 either A or B에서 A 또는 B 둘 중에 하나라는 소리죠. 우리가 뭐 will have to adjust, adjust 조절하다, 조정하다 이런 소리죠. 우리가 이론을 좀 조절하고 이론을 좀 이렇게 좀 맞추고 조절하거나 또는 아니면 each 그 이론이겠지. 또 이론을 다 reject, 거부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될 거란 거. 뭐 실험을 해봤는데 그 실험의 결과들이 어떤 이론하고 consistent, 일치한다면, 일관적이라면 그 이론이 잘못됐다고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지만 그 이 결과가 inconsistent, 일치하지 않으면, 일관적이지 않으면, 이론하고 일관적이지 않으면 그러면 우리가 그 이론을 좀 adjust, 조절하거나 좀 조정해서 바꾸거나 아니면 이론을 다 reject altogether, 다 거절하거나 거부하거나 뭐 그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it is impossible to prove a theory. 그리고 이런 문장이 each 가주어고 뭐, 뭐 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to부정사의 진주어로 어떤 이론을 증명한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 왜? A, 콜론, 콜론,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놨죠? As long as 접속사가 왜 뭐뭐 하는 한이라는 접속사죠. 뭐뭐 하는 한. 뭐 as long as you love me에서 뭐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 한 그런 노래 제목도 있다 그랬잖아. 뭐 하는 한 이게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로 문장이 오죠. 우리가 conflicting하는, 상충하는, 대립하는 이런 소리, conflicting. 어떤 상충하는, 대립하는 증거, evidence가 증거죠. 이건 셀 수 없는 명사. 즉 우리가 어떤 상충하는 증거를 발견할 수 없는 한, 즉 어떻게 서로 대립하는, 서로 맞지 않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는 한 the theory remains, 그 이론은 어떻게 남아있다는 거. remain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고 했죠. plausible 이런 단어도 생각보다 잘 나와. 여기 밑에 있네요. plausible. 그럴듯한, 타당한 것 같은, 그럴듯한 이런 소리요. 당연히 이렇게 conflicting하는, 서로 상충하는, 대립하는 증거가 없으면 이론은 여전히 remains plausible. 즉 그럴듯한, 타당한 걸로 남아있는다는 거. 옳은 걸로 남아있는다는 거지. This does not include. Include가 왜, inclu, 이 exclude가 include의 반대말로 왜 제외시키다 이런 소리잖아. 제외시키다. 그렇다고 이런 게, 즉 이런 식의 어떤 뭐 상충하는 증거가 없으면은 이론은 계속 plausible, 타당한 걸로, 뭐 그렇단 걸로 남아있는다는 이 말이 또 뭐를 제외시킨다는 건 무슨 가능성, possibility. 무슨 가능성. 여기 that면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겠죠. 무슨 가능성. 완전한 문장 와서 there might be future result. 미래의 결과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어떤 결과. That 주격관에서 매치할, 이때 매치가 틀렸겠네. 그러니까 지금 뭐 상충하는 증거가 없다고 정, 이 어떤 상충하는 증거, 대립되는 증거가 없는 한은 as long as 그 동안은 어떻게 보면 이 이론이 plausible 하다고, 그럴듯하다고, 타당하다고 남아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게 뭐를, 무슨 가능성을 제외시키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미래에 매치가 아니겠죠. 이게 매치가 아니고 뭐 어울리다, 일치하다 이런 매치, 일치하다, 어울리다 이런 단어가 아니고 일치하지 않는, 뭔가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그런 말들이 뒤에 적혀야 될 거다. 그럼 여기 지금 뭐 매치 정도가 아니고 여기에 뭐 아까 봤던 저기 본문에서는 같으면 conflict 하는, conflict에서 뭐 상충하다, 대립하다 이런 동사로도 쓰죠. 명사로 뭐 conflict 갈등이라고 쓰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일치하는 게 아니고 conflict하는, 즉 conflict할 어떻게 이 상충할 그런 어떤 결과, 다시 말해 서로 맞지 않는 그런 결과가 미래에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마저도 exclude, 배제시키는 건 아니라고. 지금 당장은 뭐 어떤 상충하는 conflicting하는 그런 증거가 없지만 그렇게 상충하는 증거가 없어서 그 이론이 여전히 plausible, 뭐 타당할 걸로 그렇게 남아있지만 그렇다고 이런 게 나중에 미래에 이런 conflict하는 서로 상충하고 대립하게 될 그런 결과가 있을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까지 exclude, 배제하는 건 아니란 소리요. 이런 말장난 같은 말을 아, 여기 매치가 아니고 요거하고 반대 일치하다 어울리다가 아니고 뭐 이렇게 conflict 같은 어울리지 않는 상충하는 뭐 대립하는 대립하다 상충하다 이런 다른 의미에 따른 반대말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think 유추해낼 수 있어야 돼. Although 비록 말지라도 a theory becomes more plausible, 어떤 이론이 좀 더 그럴듯한 plausible하게 된다 할지라도 the more result we find, 우리가 더 많은 결과, 어떤 더 많은 결과들. 이 that 주격관대고 선행사는 뭐 result 이게 선행사겠죠. 어떤 거 consistent with, consistent가 아까 일관적인이라죠. 일관적인. 즉, 그 이 층 그 이론 얘기하는 그 이론이랑 일관적인 어떤 그 결과를 우리가 더 많이 찾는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이론과 일관적인 결과를 더 많이 찾는다는 게 어떤 이론이 becomes more plausible, 좀 더 그럴듯해진다는 거죠. 좀 더 그럴듯해진다 할지라도 although 그렇지만 여전히 it remains the case. 여전히 어떤 케이스, 경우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 여기 중간에 at least in principle, in principle 원리 원칙 이런 소리. 원칙적으로, 원리죠. 원칙적으로 보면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원칙적으로 보면 어떤 경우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 이 that도 맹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죠. A single, a single experiment. 단 하나의 실험. 어떤 실험? Yielding 현재 분사 앞에 있는 이 experiment 꾸미고 중간에 주격관대는 비동사가 생략돼 있죠. 뭐 yield가 뭘 생산하다, 뭘 낳다, 배출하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떤 상충하는 결과를 yielding, 상충하는 결과를 낳는 그런 단 하나의 어떤 실험, 단 하나의 실험이 뭐 충분하다는 거, sufficient. 즉 여러 실험 필요 없고 딱 그 어떤 상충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yielding 해내는 그런 단 하나의 실험만으로도 would be sufficient, 충분할 거라는 뭐를 이, 이 이론, 어떤 이론을 overthrow 할, overthrow 하는 게 뒤집다, 전복하다 이런 소리잖아. 어떤 이론을 뒤집을 만큼 충분하다는 그런 어떤 케이스, 경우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뭐 수도 없이 어떤 이론과 consistent, 일관하는, 일치하는 그런 결과물들을 계속 찾아내면서 어떤 이론이 plausible, 점점 더 이렇게 그럴듯하고 타당성 있게 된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그런 어떤 이론하고 conflicting하는, 상충하는, 대립하는 그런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단 하나의 실험만이라도 생기면 그것만으로도 그 이론을 overthrow, 뒤집을 만큼 충분한 게 되는 그런 어떤 케이스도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결국 어떤 이론이라는 게 끊임없이 그 이론이 잘못됐다는 것들을 계속 찾아내는 실험들이 계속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이론이 잘못됐다는 그런 어떤 실험의 결과가 나오면 기존에 plausible하다고, 타당하다고, 그럴듯하다고 여겨졌던 이론이 순식간에 뒤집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 말장난 같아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것들 뭐 정말 이해 안 되는 뭐 문학이든지 아니면은 진짜 뭐 예술이라든지 이런 쪽이 글보다는 이런 게 좀 쉬운 거야. 정말 우리말로 적어놔도 이해 안 되는 말들 몇 번 읽어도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글들도 생각보다 많잖아. 특히 우리가 좀 어려워하는 음악, 뭐 미술, 뭐 철학, 뭐 이쪽으로 이상한 글들, 그런 글들은 어려운데 이런 글들은 그래도 그쪽 분야에 비해서는 할만하니까 너무 투덜대지 말고 모르는 단어 찾아가면서 방금 이렇게 문장 뭐 구성 요소니 뭐 문장 설명 해석하면서 이래서 이렇고 동사가 여기 들어가는 거고 뭐 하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설명해 주는 영상들 보면서 충분히 이런 문장의 구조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는 방식 이런 것들 알아가면 돼요. 이런 거 하면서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자기가 이해할 수 있고 아, 무슨 소리인지 읽으면서 머릿속에 내용이 정리될 수 있어야지. 그래야지 그보다 조금 더 어려운 지문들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문제 뭐 푸는 어떤 영어 시험도 그렇고 학교에서 전공 수업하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영어 문장들도 충분히 이해하고 알 수 있어. 노력하라고. 자기 노력만이 자기 실력을 키우는 거야. 오케이?